예, 앞에서 우리가 두 개의 평행한 축전판으로 이루어져 있는 축전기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외에도 대칭성을 갖고 있는 두 개의 축전기가 더 있어요. 그래서 두 종류의 축전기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다룰 것은 원기둥 모양의 축전기예요. 그래서 안쪽에 지금 노란색 분필로 그려 있는 안쪽의 것이 이제 원기둥 모양의 금속 판이 되겠고요. 바깥쪽에도 노란색으로 원기둥 모양의 금속판을 해놨죠. 그렇죠? 예, 이와 같이 되어 있고요. 자, 이와 같이 두 개의 원기둥의 반지름이 어떻게 되냐면 안쪽이 A, 바깥쪽이 B가 되겠어요. 그렇게 두 개의 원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동심축을 갖습니다. 동심축이라는 게 뭐예요? 두 개의 원기둥이 모두 같은 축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동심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 이제 요걸 더 넣읍시다. 동심축. 자, 동심축을 갖는 원기둥 형태의 축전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이와 같이 전기용량을 계산하려면 전하량 알아야죠. 그 다음에 전위차를 알아야겠죠. 두 개의 금속판으로 되어 있는 이 시스템 두 개 사이에 전위차가 얼마인가를 알아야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계산을 해보면 돼요. 그러면 뭘로 계산하면 돼요? 예, 우리가 배웠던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우리가 가우스 법칙을 쓰려면 항상 뭐가 등장해야 합니까? 예, 닫힌 곡면이 등장해야 되죠. 닫힌 곡면을 우리가 그려, 그려봅시다. 자, 흰색 분필로 닫힌 곡면을 똑같이 원기둥 모양으로 그렸어요. 이 원기둥의 특징은 뭐예요? 예, 나머지 금속판들 두 개와 같은 동심축을 갖고 있어요. 축이, 원기둥의 축이 다 같아요. 그와 같은 상태에서 보면은 요 축으로부터 거리가 R만큼 떨어져 있는 가상의 폐곡면을 그린 거죠. 가우스면을 그렸어요. 그 가우스면을 그리면 가우스면에 대해서 전기장은 어느 방향을 향해요? 그렇죠. 안쪽에 있는 금속판에서 바깥쪽으로의 금속판이 플러스 Q에서 마이너스 Q 방향으로 우리가 전기장이 이와 같이, 그죠?
축에서 나가는 방향으로 원기둥 대칭성을 이루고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 이 가상의 폐곡면을, 그죠? 뚫고 지나가는 방향이죠. 그렇죠? 그 방향으로 존재해요. 그러면은 위에 원판하고 밑에 원판을 뚫고 지나가는 전기장은 없단 말이에요. 옆면, 원기둥의 옆면으로 뚫고 나가는 것만 있으니까 옆면의 넓이만 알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잊어버렸을지 모르니까 다시 한번 가우스 법칙에 대해서 써주면 이게 뭐가 돼야 된다고요? 그렇죠. 엡실론 제로분의 Q net에서 R자 전하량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원기둥, 그렇죠? 지금 하얀색 분필로 그린 가상의 폐곡면 안에 들어가 있는 전하의 총량은 얼마예요? 플러스 Q예요. 그러니까 R자 전하는 플러스 Q예요. 그래서 플러스 Q를 가지고 계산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은 이 면적이 뭐냐? 면적이 아까 말한 옆면이에요. 그러니까 이파이 알엘이죠. 지금 아 여기 값을 대문자 L로 쓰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높이가 L이고, 그죠? 반지름이 R인 가상의 폐곡면을 그렸으니까 이파이 알엘이 옆면의 넓이죠. 그래서 엡실론 곱하기 전기장의 크기 곱하기 이파이 알엘이 Q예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거로부터 우리가 전기장의 크기가, 그렇죠? 전기장의 크기가 요와 같이 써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뭐하고 똑같아요? 예, 그냥 직선에 균일한 전기장이 있을 때, 그렇죠? 람다라는 선전하 밀도를 가질 때 그거의 electric field도 어땠어요? R분의 L에 비례했죠? 예, 그거하고 닮았네요, 형태가. 자, 그와 같을 때 우리가 전위차를 계산하라고 하면 전위차는 어느 쪽이 높아요? 예, 이쪽이 높고 이쪽이 낮죠? 예, 그러니까 음전하를 띈 데에서 양전하를 띈 방향으로 전기장에 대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계산을 해보면 지금 이와 같이 계산이 되죠. 왜 그렇게 돼요? 예. 전기장이 여기 이 값이니까 이걸 집어넣은 거예요. 집어넣고, 그죠? 음전하를 띈 데서부터 양전하를 띈 데까지 이제 계산을 하면 돼요. 음전하를 띈 방향이 어디예요? 음전하를 띈 데서, 그죠? 반지름이 B인 데서부터 A인 방향으로 계산을 하죠. 그렇죠? 계산을 하고 이와 같이 돼요. 그런데 이 값이, 그렇죠? 전기장의 방향하고 전기장의 방향하고 요 방향이 어떤 방향을 띠고 있어요? 예. 아, 여기가 R이 아니라 S네요. S.
네. S 방향을 띠고 있죠. 음전하를 띈 데서 양전하를 띈 데로 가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반대 방향이에요. 디에스의 방향은 어디냐? 이쪽에서 이쪽을 가는 게 디에스의 방향이에요. 알겠죠? 자, 그와 같은 상태에서 그러면 디에스의 방향은 어때요? 디알의 방향하고 반대죠. 반대. 그래서 여기 음전하가 붙었어요. 그와 같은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주면 요거를 원래 모양으로 쓸까요? 여기 내적꼴로 이렇게 씁시다. 그렇게 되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고 B부터 A까지 R분의 A를 적분하는 거네요. 그걸 적분하고 나면 이와 같이 답을 쓸 수가 있겠죠. 그렇죠? 답을 써서 보면은 뭐가 나와요? 자연 로그가 나오고 A하고 B의 비율로 표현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전기용량을 계산하라고 하면 이와 같이 전기용량을 계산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런데 보통은 축전기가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긴 축전기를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쓰지 않고 어떤 식으로 많이 쓰냐면 단위 길이당 전기용량을 해가지고 원기둥형 축전기의 경우에는 L분의 C를 많이 써요. 아시겠죠? 그래서 자연로그 A분의 B의 이게 분모고요. 이 파이 엡실론 제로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단위 길이당 전기용량으로 원기둥형 축전기는 많이 써줍니다. 그래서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이번에 또 다른 대칭성을 갖는 축전기를 보면은 구형 축전기예요. 그래서 안쪽에 작은 구가 있고 바깥쪽에 구가 있고 요 사이는 진공일 수도 있고 유전체를 넣을 수도 있겠죠. 자, 진공인 경우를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반지름 A, 여기는 반지름 B인 두 개의 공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자, Q 값은 얼마예요? 아까 말한 것 같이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서 엡실론 E의 A예요. 근데 A 값은 사 파이 R 제곱이죠. 지금 흰색으로 그려놓은 이게 가우스면이란 말이에요. 가우스면. 아시겠죠? 가상의 폐곡면을 우리가 잡았어요. 그렇게 하면 당연히 면적은 이 파이 R, R 이게 반지름이 R이니까 사 파이 R 제곱이 공의 겉면적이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Q하고 E하고의 관계가 이와 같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사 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R 제곱분의 Q가 돼요. 그러니까 이건 뭐하고 똑같아요? 점전하가 딱하니 공의 중심에 있을 때 공식하고 동일하죠? 왜, 왜 그렇죠? 예, 대칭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공 모양일 때 균일하게 전하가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곳에서 다 대등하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Q가 어떻게 분포하겠어요? 다 대등하게 쭉 시그마로 균일한 전하 분포를 하고 있겠죠? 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전기장이 전부 다 방사상으로 나가겠죠. 이와 같이. 그렇죠? 방사상으로 나가니까 뭐하고 똑같아요? 예, 중심에 플러스 전하를 띈 점전하가 있는 시스템하고 똑같은 형태의 전기장을 갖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일한 공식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똑같이 전위차 델타 V를 계산하는데 마이너스 Q에서부터 플러스 Q까지 계산을 하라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Q를 띈 게 이쪽이고 플러스 Q를 띈 쪽이 이쪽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델타 S의 방향은, 아, 델타 S가 아니라 디에스의 방향은 요 방향이에요. 그렇죠? 근데 디알의 방향은 반지름이 커지는 방향이니까 이쪽 방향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디에스하고 디알의 방향은 서로 반대 방향이에요. 그래서 그걸 고려해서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부호가 붙고요. 그래서 계산을 하면 B부터 A까지죠. 왜 마이너스를 띄고 있는 쪽이 더 반지름이 큰 쪽이고 플러스를 띈 쪽이 반지름이 작은 쪽이니까. 그래서 적분을 계산하면 이와 같이 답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델타 V는 양수값을 띠죠. 왜? 여기는 양수고, 그죠? A분의 일이 뭐예요? A가 더 작잖아요. 그러면 A분의 일이 B분의 일보다 당연히 크니까 요 값은 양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C를 구하면 C는 공식이 뭐라고요? 그렇죠. 델타 V분의 Q예요. 그렇죠? 그래서 Q 값도 양전하인 경우고 델타 V도 양수인 거를 택해서 계산하면 C의 공식이 이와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큰 공의 반지름 빼기 작은 공의 반지름, 이게 분모가 되고 사 파이 엡실론 제로 한 다음에 두 반지름의 곱으로 표현되는 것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값이 이와 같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또 하나가 있어요. 전기용량의 단위는 에스아이 유닛이 뭐냐면 파랏이에요. 파랏. 그렇죠? 패러데이에서 온 것이죠. farad이에요. 근데 이 값이 있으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 아, 여기 있는 유전율을 패럿의 단위로 표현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죠? 왜? 여기 이제 길이의 단위잖아요. 여기 길이의 단위의 곱이죠. 그러면 이건 제곱미터, 이건 미터니까 약분하면 미터 단위가 되겠죠. 어떤 단위에다가 미터를 곱했더니 패럿이 됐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유전율은 단위가 뭐란 얘기예요? 그렇죠. 패럿 나누기 미터의 단위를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여러분들 앞에 다시 찾아보면 유전율의 단위가 다른 걸로 표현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을 패럿으로 표현하면, 그렇죠. farad per meter로 표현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하나를 더 해봅시다. 뭘 해보냐면 만약에 이 B가 무한히 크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말해서 그거는 뭐냐? 만약에 어떤 금속 공이 있는데 그 공에다가, 그죠? 전하 Q로 대전을 시킨다고 하면은 그 시스템은 어떻게 되겠냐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그 얘기는 뭐예요? 저기 이제 C가 있는데 C, C가 있는데 그거를 B를 무한대로 보내는 거예요. 그렇죠? 무한대로 보내면 그 얘기는 이게 되잖아요. 그럼 B가 무한대가 되면 여기랑 여기랑 다 B가 있으니까 우리가 약분이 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는 어디로 다가가요? 그렇죠. 사 파이 엡실론 제로의 A로 다가가죠. 그렇죠? 아하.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다? 요 더 큰 금속공이 없다 손치더라도 그냥 금속공에다가 플러스 전하 Q를 띄게 하면 걔가 그 자체가 뭘 가진다? 이와 같은 크기를 갖는 축전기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놀랍죠? 예? 축전기로 작용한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예. 요 공 외부에 전기장이 잔뜩 있으니까 거기에 전기에너지를 담는다고, 그죠? 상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기 용량이 사 파이 엡실론 제로의 A로 표현된다 한 것을 알면 되겠습니다. 공형 축전기의 독특한 특성이에요. 아시겠죠? 예. 그러면은 뭐 이 경우에 B를 무한대로 보내면 어떤 일이 발생하겠어요? 예, 생각같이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공형 축전기에서는 쉽게 유한한 값을 얻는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매우 흥미롭죠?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었던 평행한 축전기에서 만들어지는 그 전기용량 값 기억하세요? 예. 그 값이 얼마였어요? 두 개의 평행판 축전기가 있고 그거 사이의 거리가 D이고 각각의 면적이 A라고 했을 때 축전 용량은 그렇죠. 엡실론 제로에다가 A를 곱하고 D로 나눴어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도 이와 같은 값을 띠네요. 여기서도 이와 같은 값을 띠네요. 그러면 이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얼마나 축전하고 있느냐, Q 값에 아무 상관이 없죠. 그렇죠? 그러면 전위차에는 영향을 받아요? 영향을 받지 않아요. 영향을 받는 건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거예요? 예, 결과적으로 영향을 받는 건 그 축전기의 어떤 특성? 예, 구조적 특성에만 영향을 받는 거죠. 구조적 특성. 그렇죠? 평행판 축전기 같은 경우에는 두 판의 넓이하고 그 사이의 거리, 그게 구조적 특성이잖아요. 그렇죠? 원기둥 축전기 같은 경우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원기둥 안쪽 원기둥의 반지름하고 바깥쪽 원기둥의 반지름, 그리고 원기둥의 길이, 그런 것에만 영향을 받죠. 구조적 특성에만 영향을 받아요. 그러면 얘는 어때요? 얘는 그렇죠. 공의 안쪽 공의 반지름, 바깥쪽 공의 반지름, 그거에만 영향을 받죠. 그렇죠? 또 하나 영향을 받는 건 뭐예요? 유전율에 영향을 받죠. 유전율. 그렇죠? 그래서 이거하고 유전율하고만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에 진공이 있을 때는 그냥 엡실론 제로인 거고, 그 안에다가 어떤 유전체를 끼웠을 때에는 엡실론 제로가 아니라 엡실론으로 바뀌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거는 유전상수 카파가, 그죠, 도입되는 거죠. 그래서 안에 집어넣는 유전체의 유전상수 또는 유전율하고 그 축전기의 구조적 모양, 다시 말해서 기하학적인 모양하고만 영향을 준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 되겠어요. Q나 델타 V 자체는 관계가 없고 어떻게 모양이 생겼느냐에만 관련이 있다 하는 것을 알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평행판 축전기뿐만 아니라 또 다른 중요한 대칭성을 갖는 두 종류의 축전기에 대해서 같이 계산을 해보았습니다.